와요.
내가 부끄럽니?
어. 사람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부끄러운 거다.
그래? 저녁만 먹지.
태화강 거기서 먹을 거다, 이가?
어. 저희는 오늘 수영을 째고, 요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지? 오늘, 음, 요즘 날이 너무 좋아서 수영을 째고 여기 태화강 국가정원에 나왔습니다.
안 짤 수가 없었지, 뭐야. 더워.
좀만 더 늦게 나올 걸 그랬나? 그래도 지금도 멋진데.
응. 와, 강에 비치는 거 색깔 봐. 예쁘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긴 바지 너무 더워.
더워. <laughs> 더워 더워. 아, 땀, 땀이.
엄청 흐르네.
어, 땀 엄청난다. 덥다 덥다.
어, 허리 너무 더워.
예쁘다. 어디가 문이고? 아이가 카페에 왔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의 카페 밤부에 왔습니다. 저희가 단골로 오고 있습니다.
국가정원에 오시면 밤부에 꼭 오세요.
안 들린다, 네 목소리. 그러면 음악보다 작게 말하면 어떡해. <laughs> 그것도 봐. 뭔데 이거? 산이가.
이거의 정체는 입술과 턱이었습니다.
<laughs> 이것은 토마토 주스. 네 거는 흑백 슈페너. 빵은 아내 거.
안에 크림.
오늘은 이제 태풍이 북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울산에는 이렇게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태풍이 북상 중인 지금 저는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인터뷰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터뷰입니다. <laughs> 제가 옛날에 그 고잉온 스튜디오에서 고잉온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했었는데 세계일보랑 고잉온이랑 음,
약 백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네. 세계일보랑 고잉온 스튜디오랑 이제 기획 기사를 낸다고 해서 이제 인터뷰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인터뷰를 하러 서울에 갑니다. 저는 고잉온 크리에이터로 활동할 때 그 기억이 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흔쾌히 한다고 했습니다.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서울에는 지금 비가 하나도 안 오고 있어가지고 우산을 틀고 가면은 조금 피곤한데, 과연 주차장에서 울산역까지 우산을 안 들고 갈 수 있을지, 우산을 안 들고 갈 수 있길 바라봅니다.
잠시 후 오른쪽.
울산역에 도착했어요. 여기 요 바로 앞에 여기가 비를 막아주는 위에 뚜껑이 있어서 차에서 여기까지만 딱 뛰어가면은 우산 안 들고 서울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뛰어가 보겠습니다. 아, 비를 잠깐 사이에 쫄딱 맞았어. 그래도 비는 좀 맞았지만 우산 안 챙기기 성공. 울산역에 도착했어요. 아, 힘들다. 가는 동안 인터뷰 질문지에 답을 좀 달아볼까 합니다. 수서역에 도착했습니다. 인터뷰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점심 먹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점심은 역시 비빔밥. 저는 이제 서초로 갑니다. 서초. 수서에서 교대로 갑니다. 저는 서초에 왔는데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아서 카페에 가서 있으려고요. 오늘 우산을 안 챙겨오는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우산 챙겨왔으면은 한 손에 계속 우산 들고 다녀야 돼서 불편했을 건데 우산이 없어서 좋아요. <laughs> 카페에서 좀 있다가 올림푸스로 가보겠습니다. 올림푸스에 왔어요. 어, 저번에 해단식 때 오고 두 번째 방문합니다. 저는 인터뷰를 끝냈습니다. 울산 가기 전에 아내 사줄 빵을 사러 왔습니다. 여기가 유명하대요. 저는 에스알티 타러 왔습니다. 어쩌다 보니 또 저녁도 돌 비빔밥을 먹네.
어. 도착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우산을 챙기지 않은 게 안 좋은 수가 됐나? 비가 많이 오긴 하지만 어차피 뭐 차에 금방 타면 되니까 뭐 위에 뚜껑이 있어서 뭐 괜찮습니다. 어, 차 어딨노 내꺼? 차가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습니다. 아유, 멀리도 있네. 냉큼 냉큼 타야겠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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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laughs> 비는 최소한으로 맞고 짐도 최소한으로. 좋았어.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왔어요. 다행히 제가 도착했을 때는 비가 별로 안 와서 별로 안 젖고 집에 왔습니다. <laughs> 안 돼. <laughs> 내가 왔다. 자,
어, 나 벌써 왔구나. 감사합니다.
크로와상이고
우와, 맛있겠다.
<laughs> 오늘은 말복입니다. 말복이라서 이렇게 전복을 준비했습니다. 으, 차가워. 이, 이, 이 찝찝해. 전복을 손질해줍니다. 전복을 여섯 마리나 사왔지요. <laughs> 전복을 이렇게 깨끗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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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줍니다. 이렇게 여섯 개를 해주면 됩니다. 찜냄비에 물을 담아두고 다시마를 조금 해서 넣고 전복을 쪄줍니다. 뭐 요, 요, 이렇게 찌나? 불을 올리고 뚜껑을 덮으면 덮고 기다려줍니다. 십 분, 십오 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이제 전복 손질을 해볼 겁니다. 숟가락으로 전복을 이렇게 톡 따면은 쏙 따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또 전복을 또 많이 먹어봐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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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이빨 보입니까? 요거 요거 주댕이 주댕이죠. 주댕이의 양쪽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살짝 잘라줘요. 그다음에 이렇게 주댕이 주댕이를 잡고 쭉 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식도 식도래요. 이렇게까지 제거를 해주면은 전복 손질 끝. 계속 손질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까먹은 게 있는데 여기 내장 위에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모래주머니입니다. 모래주머니도 살짝 제거해줍니다. 싹 이렇게 제거해주면 됩니다.
오늘의 메뉴 전복 밥, 전복 밥.
아, 이쁘게 썰어 담고 싶은데 실패했다.
음.
<laughs>
총 몇 마리고?
여섯 마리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엄청 커.
얇게 이렇게 차차차차 썰어서 차차차차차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원래 집에서 먹는 전복은 굵직굵직하게 써는 거지 뭐. 전복 맛이 더 많이 느껴지게.
콩나물을 담고 방풍.
두 번째,
어, 방풍인가 뭐지 이거?
비아이 초록색 나물. 자, 세 번째 무생채.
무생채. 어제도 어제 두 끼 비빔밥 먹고 오늘도 한 끼 비빔밥 먹고.
그 다음 내가 좋아하는 미역줄기.
경상도 사람들 이거 뭐라 하는 줄 아나? 어른들.
몰라? 미역줄기.
아닌지.
뭔데?
미역 쫄고래기.
쫄고래기.
<laughs> 맛있겠다. 전복이 큼직하게 씹히는 전복 비빔밥.
맛있겠쭈? 맛있겠쭈?
<laughs> 왜 그러는데 왜?
이걸 편집하는 박찬우는 이게 정말 먹고 싶을 것이다.
<laughs> 그날 또 비빔밥 먹겠지 뭐.
<laughs>
전복이 두툼하게 올라간.
진짜나?
어, 통통통.
맛있다.
탱글탱글하다.
응.
간장 양념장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지 마요.
응. 응. 너무 짜다.
밥을 좀 더 넣어라.
너무 안 돼?
그럼 짜게 먹어야지 뭐.
저녁 먹고 노을 보러 가는 길
<laughs> 노을 보러 가는 게
장생포 가고 있습니다. 장생포에서 보는 노을이 아주 멋져요. 이대로 딱 여기에서 해지면 진짜 멋지겠다.
그러니까
공단!
갑자기 울산에는 공단 때문에 야경도 이쁜데
장생포에서 보면은 공단도 같이 보입니다.
오늘 아 뭔가 좀 반반이다. 진짜 멋지거나 실패하거나.
음. 근데 멋질 것 같은데.
그래?
응.
그러면 다행이지. 태풍이 오기 전이나 간 다음에 노을이 멋지다.
응.
어제 서울은 노을이 엄청 멋졌더라고.
음. 지금 태풍 서울에 있겠지?
응. 우리는 한 번, 한 차례 태풍이 지나갔지.
나 오늘 퇴근하는데 나무 밑에 길이 다 나뭇잎으로 덮여 있었어.
응. 어, 맞아, 맞아. 내 차도 나뭇잎에 덮였었다.
어.
별로
장생포 도착.
멋질 것 같기도 하고.
와. 아. 원래 이 건물에 올라가서 저기서 봐야 되는데 문이 닫혀 있어요. 바닷가라서 배들이 이렇게 놓여 있고 저 너머 여기가 공단이에요. 원래 여기 옥상에서 보면은 저 이거 공단까지 야경 쫙 보이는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하늘은 멋져요. 여기 배들 불빛도 보여서 예쁜데. 여기도 공단이에요. 이거는 박찬우예요. <laughs> 백종원 같다.
먹어봐 이거.
재밌네 이거. 또 다른 스팟으로 이동 중. 예쁘다. 화면에 엄청 예쁘게 나오네. <laughs> 와.
울산의 야경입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와.
<laughs>
하나, 둘, 셋 하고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쁘다. 이렇게 조명 해놓으니까 훨씬 예쁘다. 조명이 비치니까. 바닥.
그러니까.